안녕하세요, 우리 쇼쇼니들. 오늘은 쇼쇼 언니의 어떤 홈케어 피부과 시술 어떤 거 받았어요? 최근에 피부과를 간 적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 제가 그냥 쓰고 있는 방법, 그냥 이게 뭐가 좋고 어떤 게 별로고 어떤 식으로 쓰고 있는지를 좀 안내를 해드리고 싶어요. 거울을 딱 봤는데 얼굴이 뭐 갑자기 더러워. 내 눈에만 보이는 눈 아래에서 약간 지글지글지글지글 쫙 붙기 때문에 살이 빠져 보이는 효과도 있거든요. 자주 사용을 하고 있고, 제가 쓰는 거 중에 제일 이게 제일 저렴한 기기였던 것 같은데 엘지 프라엘. 프라엘에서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거 은근히 되게 꾸준히 제가 잘 쓰거든요. 클렌징 할 때 이쪽으로 쓰고 뭐 흡수시킬 때 이쪽으로 쓰는 딱 단순하게 두 가지 모드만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생겼어요. 뒤는 이렇게 그 보통 모공 각질 이런 거 청소하는 제품들이 이렇게 생겼는데, 클렌징 크림이나 뭐 밤 같은 걸 쓰는 게 아니고 이거는 facial wash, 이렇게 거품 내가지고 얼굴에다가 한 다음에 요걸로 마무리로 클렌징을 해주거든요. 확실히 각질 제거가 싹 되는 느낌이 있어서 오늘 좀 얼굴이 더러워 <laughs> 이런 날 개운하게 이걸로 클렌징을 하면 일단 굉장히 매끌매끌하게 잘 지워지고 속까지 싹 청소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기기를 뭐 어떤 비싼 기기보다 더 자주 사용을 하고 있고, 반대쪽은 사실은 흡수 모드인데 한 번 더 누르면 이 boosting 모드라고 해서 좀 흡수를 도와주는 모드로 바뀌어요. 이것도 한번 들어볼게요.
클렌징 모드, 왼 boosting 모드.
이렇게 그냥 대충 세럼이나 크림 같은 거를 바르고 대충 흡수가 됐겠거니 할 때까지 그냥 쓰고 끄는 것 같아요. 요거는 생각보다 모드가 좀 길어서 끝까지 해본 적은 별로 없습니다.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쓰고 있는 제품. 그 다음에 또 제가 많이 쓰는 게 고주파 기기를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특장점이 뭐냐면 고주파도 되는데 저주파도 되는 제품이에요. 고주파를 쓰는 이유는 그냥 따끈하게 얼굴에서 피도 좀 돌고 뭉친 근육이 좀 풀리는, 그래서 고주파 기기를 한다고 해서 뭐 탄력에 되게 도움이 된다고 다들 얘기를 하는데 거울을 딱 봤는데 얼굴이 뭐 갑자기 막 쫙 달라붙었어, 막 쫙 올라갔어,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얼굴 선이 부드러워지는 느낌이라든지 광대 근육 너무 많이 써가지고 여기가 조금 아프다든지 이럴 때 있잖아요. 확실히 고주파 기기를 돌리고 나면 피부 표면을 이렇게 만졌을 때도 울퉁불퉁하는 거 없이 좀 매끌매끌 맨질맨질해져요. 고주파 라인을 한번 써서 얼굴 근육을 다 풀어주고 약간 피가 얼굴에서 돈다 이런 느낌이 들 때쯤에 저주파 기기로 턱 라인 한번 쫙 정리해줍니다. 그러고 났을 때 어떤 육안으로 막 얼굴이 확 바뀐다는 느낌보다 제가 얼굴 근육 쓰는 게 되게 편하다고 느껴져요.
출력이 꽤 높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출력이 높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많아서 얘는 코드를 꽂고 쓰게 되어 있어서 이 상태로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꼭 꽂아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콘센트 옆에서 하면 되지 뭐. 콘센트 옆에서 저는 이제 주로 쓰고 있고, 아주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뭐 전체적으로 안색이 밝아진다든지 피부가 약간 더 쫀쫀해진다든지 화장이 좀 잘 먹는다든지 뭐 이런 긍정적인 변화들은 분명히 있는 게 틀림없기 때문에 좀 내가 솜씨가 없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를 때 고주파 기기를 많이 추천해 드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거는 홈쇼핑에서도 되게 한동안 방송을 많이 해서 많이 갖고 계시는 뉴페이스인데 미세전류 기기거든요. 근데 이 미세전류를 이용하는 기기는 그 약간 따끔따끔한 느낌 때문에 기분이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너무 높은 강도로 하면 저처럼 어, 그 약간 찌릿하면서 그 따끔한 이런 거부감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약한 거부터 시작을 해보시고, 지금 단계를 저는 보통 끝까지는 잘 안 가고 한 삼 단계 표면에 있는 미세 주름을 개선해 주는 거는 되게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주로 저는 이렇게 눈썹에서 머리로, 눈썹에서 머리까지, 그러니까 두피 언저리까지 천천히 천천히 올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소리가 날 때까지 여기 관자놀이부터 이마까지만, 요 언저리부터 이렇게 끌어올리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사용을 하면 뭐가 좋냐면 확실히 눈이 약간 이렇게 내려왔던 느낌이 살짝 들어 올려지는 느낌과 여기 이렇게 약간 찌글찌글한 겉에 있는 미세주름 있죠? 내 눈에만 보이는 그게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딱 펴지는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마에 썼을 때 개인적으로 가장 어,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집에서 나오는 이 아이롤러처럼 생긴 게 있어요. 이거 되게 웃기게 생겼죠? 이것도 이렇게 눈가에다가 쓸 수 있게 나온 눈가 전용 뉴페이스 제품이거든요. 이 눈가에도 잔주름이 있고 보통 그 고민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눈가는 대부분 피해서 쓰라고 모든 뷰티 기기에 쓰여 있기 때문에, 아니 제일 고민인 데가 눈가 입가인데 왜 눈가 입가를 피해서 쓰래? 근데 이거는 눈가 전용이에요. 그래서 눈가에 쓰라고 나온 제품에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눈가에 쓰면 되고 그냥 요 아래 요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눈 아래가 왜 우리 마그네슘 부족할 때 약간 눈꺼풀 떨리는 그런 느낌 같은 게 눈 아래에서 약간 지글지글지글지글 하는 느낌이 느껴져요. 그리고 요 눈 밑에 있던 자글자글자글자글한 게 살짝 펴지는 느낌도 느껴집니다. 눈가에 쓸 수 있는 리프팅 기기가 나왔다는 게 좀 개인적으로 너무 신기했었고, 그리고 여기다 이제 하나 더 이 제일 크죠. 크고 제일 비싸고 슈링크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슈링크. 이게 하는 역할은 우리가 아무리 리프팅 시술이라고 해도 이런 초음파 시술을 울세라를 한다고 해서 얼굴이 이렇게 당겨지지는 않아요. 살짝 들뜨고 이렇게 늘어져 있던 살들을 그냥 붙여주는 역할을 해요. 지방을 태우는 것도 있는데 얼굴에 와서 tightening 쫙 붙기 때문에 더 살이 빠져 보이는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처럼 광대가 있다든지 예를 들어 볼살이 빠지는 거는 너무 싫다 이러면 시술을 할 때 충분히 의사랑 상담을 해가지고 어, 저 여기 꺼지면 큰일 나니까 여기는 닿지도 마세요. 그렇게 따지니까 이게 집에서 할 수 있으니까 내가 할 수 있잖아요. 내 얼굴을 제일 잘 아는 내가 그런 초음파 시술을 집에서 이제 한다라는 개념이 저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이 그 지방층이랑 근막층 파장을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삼 점 영 파장이 있고 또 길게 누를게요. 사 점 오 파장이 있어요. 듀얼은 삼 점 영, 사 점 오를 둘 다 동시에 해주는 거예요. 저는 일단 동시에 합니다. 이 강도를 또 너무 높이 하면 아파요. 그래서 한 삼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딱 나는 세팅을 했어. 그러면 카트리지가 요 머리거든요. 요 머리 카트리지가 육천 샷을 쏠 수 있게 돼 있는데 제가 지금 남은 게 오천칠백사십육 샷이에요. 샷을 그냥 한 번 쓸 때 뭐 오십 번? 처음에는 한 백 번 했는데 어, 좀 아프고 약간 피부가 예민하게 빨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 번 쓸 때 한 오십 샷? 요 정도만 저는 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갖다 대고 이걸 누르면은 샷을 쏘는 거거든요. 이게 흔들어 보면 물이 들어있는데 이 물을 통과를 해야 초음파가 이렇게 딱 쏴지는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하면 안 된대. 이거를 꼭 엎어놓고, 그래서 예를 들어 이 목 아래 할 때는 누워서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누를게요. 어우, 뻐근해. <laughs> 손. 어우, 뻐근해. <laughs> 오히려 돈 내고 할 때는 아파도 막 참고 하게 되는데 내가 집에서 하면 아프면 그만하게 돼요. 그게 단점이에요. 근데 하여간 이거는 효과가 좀 확실해요, 솔직히. 그래서 저는 하고 나서 딱 거울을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얼굴이 좀 이렇게 늘어져 있던 게 이렇게 쇽 가서 붙는 게 느껴지고, 앞부분은 절대 안 해요. 앞부분은 제가 잘못 예전에 한번 시술을 해서 여기 밑에가 쫙 가서 붙은 적이 있는데 오, 너무너무 박복하게 보이더라고요. 이 앞부분은 약간 좀 노화가 진행이 돼서 얼굴 뼈와 그 근육에서 살짝 표면이 이렇게 부풀어져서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얼굴선을 좀 부드럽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앞쪽 볼은 전혀 하지 않고 이렇게 사이드하고 턱선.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전체는 고주파, 이마는 뉴페이스 미세전류, 그다음에 여기 턱선하고 여기 목 아래는 아까 그 저주파하고 지금 보여드린 그 듀얼소닉의 초음파.
그래서 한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이주일에 한 번, 어, 오늘은 관리의 날 이렇게 쫙 해주면 어, 피부과 가가지고 관리하는 거 못지 않거든요. 그래서 쇼쇼니는 요즘 이런 기기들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쇼쇼니들은 집에서 홈케어 기기 어떤 거 쓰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나중에 한번 써보고 또 쇼쇼니들한테 제 리뷰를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모두 여름에 열심히 홈케어해서 예뻐지자고요, 여러분. 안녕! 어떤 걸 넌 잘 쓸 것 같아, 정아야?
줄었어.
듀얼소닉? 탐납니까? 한번 싸볼래? 좋아. 여기 앉아서 before 한번 찍어봐. 내가 한번 해봐, 해봐 줄게. 가운데 하나, 둘, 셋. 찰칵. 가서 누워봐. 해줄게. 너무 궁금하지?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까?
응. 난 살이 많으니까.
자, 갑니다. 아파, 안 아파?
안 아픈데?
하나도 안 아파? 더 높은 강도로 해줄까?
응.
오, 진짜?
응.
너네 거라고 막 쓰는 거 아니야?
<laughs> 속에서 뭔가 타는, 응.
타고 있나? 타고 있나 지금? 지방이?
속에 타는 느낌이에요.
결제하는 거 아니야? 이러고 만약에 효과 있으면? 그치?
할 것 같아.
백샷. 자, 가보자. 어때? 느낌 있지? 느낌 있지? 있다니까. 내가 그래서 괜히 이게 아픈 게 아니야.
옆, 옆모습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렇게요?
예, 예. 보니까 확실히.
응.
아까 옆모습.
어? 진짜네?
그죠?
어, 야, V라인 됐네? 내가 정말 요렇게만 했거든? <laughs>
아, 여기가, 여기가 이게 좁아졌어요. 어, 이게 얼마나 효과가죠? <laughs>